트럼프의 안보 청구서가 드디어 본격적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관세와 투자 문제로 한국을 압박하던 미국이 이제는 안보 영역에서까지 우리를 옥죄고 있습니다. 이름만 번지르르하게 동맹 현대화라 하지만 속내를 들여다보면 결국 한국이 돈을 더 내고 미국은 주한미군 병력을 줄이는 구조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돈은 한국이 더 내고 미군은 빠져나가는 기막힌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트럼프의 안보 청구서에 맞춰 한국도 핵 청구서를 내밀며 정상회담 전에 물밑 작업에 들어간 모양새입니다. 현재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양국의 입장차와 대응 카드를 살펴보겠습니다. 제이비어 브런슨 주한미군 사령관은 지난 팔 일 주한미군 조정에 대한 결정이 내려질 것이라며 중요한 것은 숫자가 아니라 능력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한미동맹에 관한 어떤 문서에도 적이 명시돼 있지 않다며 우리 주한미군의 이동을 막는 규정은 어디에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주한미군 감축 가능성은 물론이고 한국과의 사전 합의 없이도 미중 충돌 시 주한미군을 투입할 수 있음을 내비친 발언입니다. 브런슨 사령관은 이날 캠프 험프리스에서 가진 취임 후 첫 기자간담회에서 주한미군은 변화가 필요하며 그 변화는 숫자가 아닌 능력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다영역 작전부대 예하 다영역 효과대대 오 세대 전투기의 한반도 배치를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엠디티에프는 중국과 러시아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육군이 창설한 특수전투부대로 북한 대응 중심의 일부 주한미군 부대를 축소하고 중국 러시아 위협 대응 중심으로 재편한다는 뜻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내민 핵심 욕구는 동맹 현대화입니다. 언뜻 들으면 세련된 단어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내용을 보면 한국을 중국 견제전선에 강제로 끌어들이려는 수작에 불과합니다. 그 과정에서 미국은 전략적 유연성을 강조합니다. 말은 그럴듯하지만 결국 주한미군 일부를 한반도 밖으로 빼내 대만 해협과 남중국해로 투입하겠다는 겁니다. 한국 땅을 발판으로 삼아 아시아 전역에서 중국을 압박하겠다는 것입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방위비 분담금 문제입니다. 미국은 한국에 더 많은 돈을 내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 보도에 따르면 트럼프 정부는 한국이 국방비를 지디피 대비 이 점 육 퍼센트에서 삼 점 팔 퍼센트까지 늘리도록 압박했습니다. 지금도 한국은 세계에서 미국 다음으로 가장 많은 방위비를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미국은 더 내라고 강요합니다. 능력 중심 개편이라는 미명 아래 병력을 감축하고 대신 첨단 장비와 특수부대만 남기려 하고 있습니다. 한국 국민 입장에서는 돈은 두 배로 내고 미군은 절반으로 줄어든다는 황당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실 방위비 문제는 이미 지난해 한미 간 협정으로 앞으로 오 년간 한국이 부담할 분담금 규모가 확정돼 있습니다. 이 합의를 깨고 미국이 더 내라고 하면 그것은 동맹을 파기하자는 말과 다르지 않습니다. 한국은 여기서 당당히 맞서야 합니다. 오히려 우리의 숙원 사업을 내밀카드로 활용해야 합니다. 미뤄뒀던 핵 잠재력 확보 문제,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 문제를 과감히 꺼내야 합니다. 미국이 일방적으로 요구한다면 한국도 우리 요구를 반드시 관철시켜야 합니다. 동맹은 상호주의입니다. 미국만 요구할 권리는 없습니다. 때문에 한국 정부의 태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 흐름을 보면 미국이 일방적으로 요구하고 한국은 마지못해 수용하는 모양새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끌려다니면 한국의 안보 주권은 사라지고 국익은 미국의 필요에 종속될 뿐입니다. 정부가 능동적으로 구상을 내놓지 못하면 이번 정상회담에서도 미국의 요구만 받아 적는 처지로 전락할 것입니다. 이번 정부는 이에 대응해 당당히 요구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좋다. 우리가 방위비를 더 부담한다면 그 대가로 핵연료 재처리와 우라늄 농축 제한을 풀어라. 라는 국익 중심의 맞불 전략 말입니다. 미국은 지금까지 한국의 핵 잠재력 확대를 우려해 재처리와 농축을 철저히 막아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분위기가 다릅니다. 이재명 정부가 이미 핵무기 개발이 목적이 아니다, 평화적 이용 권한을 넓히려는 것이라는 선을 그어놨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트럼프 행정부도 최근 들어 검토 가능한 사안이라는 여지를 남겼습니다. 결국 미국도 완강히 버티기 어려운 국면에 들어선 것입니다. 여론조사에 따르면 한국 국민 칠십 퍼센트 이상이 우리도 독자 핵무기를 가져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미국이 우리가 지켜줄 테니 돈 내라고 하면 한국은 이제 우리도 핵무장으로 자력 안보를 하겠다고 맞받아치고 있는 것입니다. 핵무기 보유는 단순한 선택이 아닙니다. 북한이 핵으로 우리를 위협하는 순간 한국은 반드시 대등한 억지력을 가져야 합니다. 미국이 주는 핵우산은 허술한 양산 천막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직접 만든 핵우산만이 진짜 생존의 보루가 될 것입니다. 핵 재처리 권한을 확보하면 한국은 두 가지 이점을 동시에 얻습니다. 첫째, 막대한 사용 후 핵연료 처리 비용과 환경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둘째, 원전 산업에서 원천 기술과 연료 자급 능력을 확보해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주한미군 감축 논란이 불거지면 사람들은 항상 병력 숫자에만 매달립니다. 그러나 진짜 중요한 건 숫자가 아닙니다. 지금 주한미군 이만 팔천오백 명 가운데 무려 이만 명이 육군입니다. 일부 감축이 있더라도 첨단 정찰 자산과 미사일 방어망, 그리고 오 세대 전투기를 보강한다면 억지력은 유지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병력 숫자 노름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 핵심은 대북 감시와 정찰, 그리고 대응 능력입니다. 즉 한국은 방위비 인상과 주한미군 일부 철수에 대응해 이 부분을 정면으로 요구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 한국의 핵 재처리 권한 확대는 북미 협상 구도에도 새로운 변수를 던질 수 있습니다.
북한이 핵 보유국 지위를 요구하는 순간 한국이 평화적 핵 이용 권한을 확보한다면 미북 간 힘의 균형은 다시 재편될 수 있습니다. 한국은 핵무장을 하지 않으면서도 핵 잠재력과 원전 기술력을 바탕으로 안보 경제 양쪽에서 주도권을 쥘 수 있는 셈입니다. 결국 모든 것은 정부가 준비한 전략적 구상에 달려 있습니다. 트럼프 특유의 즉흥적 압박 전술에 수세적으로 대응한다면 우리는 끝없이 끌려다니는 처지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먼저 설정하고 그 목표에 맞는 요구를 관철한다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국익을 중심에 두고 실용 외교를 추진해야만 한미동맹의 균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제 다가올 한미 정상회담에 전 세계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가장 강조할 의제는 경제와 투자라는 게 중론입니다. 패트릭 크로닌 허드슨 연구소 의장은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회담에서 조선, 반도체, 에너지 분야에서 한국이 약속한 투자 성과를 성대하게 포장하려 할 것이라며 주한미군 비용 분담과 병력 재배치 문제도 동시에 테이블에 올릴 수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앤드루 여 브루킹스 연구소 석좌도 트럼프 대통령은 동맹을 존중한다는 이미지만큼이나 자신의 업적을 강조하려 할 것이라며 한국의 미국 내 투자, 특히 제조업과 조선 부문에서의 협력 성과를 본인이 승리로 포장할 가능성이 크다고 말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재명 대통령의 가장 중요한 과제를 트럼프와의 신뢰관계 구축으로 꼽았습니다. 로버트 랩슨 전 주한미국 대사 대리는 트럼프 대통령은 언제든 대본 밖 행동을 할 수 있다며 이 대통령과 참모진은 모든 시나리오에 대비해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트럼프 대통령은 동맹의 비용 분담, 전략적 유연성을 압박하면서도 동시에 미중 간 빅딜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움직일 수 있다며 이 대통령은 핵심 요구사항만 명확히 관철시키고 나머지는 실무급 논의로 넘기는 게 현명하다고 조언했습니다. 이번 회담은 단순히 두 정상의 첫 만남을 넘어 한미동맹의 미래 방향성을 가늠하는 시험대가 될 전망입니다. 워싱턴 선언과 캠프 데이비드, 한미일 합의의 이행을 구체화하는 합의가 나온다면 이번 회담은 성공적이라 평가받을 것이라는 김두현 연구위원의 말처럼 이번 회담은 과거 합의의 실질적 진전을 보여줄 무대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전략적 유연성이라는 뇌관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한미동맹은 새로운 도약을 맞을 수도 또 다른 갈등의 그림자를 드리울 수도 있습니다. 우리 정부는 이제 새로운 시대에 발맞춰 주한미군의 전략적 유연성을 받되 한국은 핵 재처리, 첨단 정찰자산, 미사일 방어망을 반드시 받아내야 할 것입니다. 미국의 패권을 위해 한국이 존재하는 것은 아니기에 미국도 한국에 더 많은 것을 내야 한다는 말입니다. 트럼프야, 한국을 지키고 싶으면 더 많이 내라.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
Yeah. 우리가 빛이다, 세상을 비춘다. 한 마음으로 외쳐 진실을 향해. Sion TV 함께라면 내일은 더 밝아질 테니. 멀리서 들려오는 희망의 그 소리, 진실을 품은 그대여, sion과 함께 가자. 우리가 빛이다, 세계를 비춘다. 하늘 높이 외쳐 진심을 담아. Sion TV, 우리 이름 영원히 새겨질 이야기.